안녕하세요, 플로스타예요. 오늘은 제가 집에서 촬영을 하게 됐는데요. 카네이션으로 돈꽃다발 만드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많이들 궁금해 하실 것 같아서 좀 더 쉽고 간단하게 만드는 방법으로 소개해 드릴게요. 어, 일단 당연히 돈꽃다발이라서 돈을 준비했고요. 저는 만 원짜리로 열 장, 그리고 팔 곱하기 오 센티미터의 비접착 비닐, 이걸 돈봉투라고 하는데요. 요거를 또 열 장을 준비했어요. 일단은, 어, 한 장씩 빼가지고 안내를 해봐 드릴게요. 어, 저 같은 경우는, 어, 돈을 또 잃어버리지도 않으셔야 되고 또 쉽게 빼시기도 해야 되지만 저희가 제작할 때도 쉬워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 비닐을 살짝 이렇게 벌리면 이렇게 벌어져요. 여기에 이렇게 넣어주시고 얘를, 이 꽃을, 저는 준비한 건 장미가 아니라 오늘은 카네이션이에요. 넣어주시고 살짝 테이핑, 살짝 금액이 잘 드러나는 게 좋겠죠? 그래서 돈이 가장 잘 보이는 면으로 해서 이렇게 하면 돈이 잘 보일지 한번 봐주시고 이게 좋겠어요. 그래서 테이프로 끊어서 뒷면에다가 세모꼴로 접은 데다가 붙여주셔서 이렇게 만 원이 보이게 해주시면 돼요. 이게 첫 번째 방법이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이것도 똑같이 카네이션을 준비했어요. 이거 같은 경우는, 어, 이 비닐 자체를 그냥 여기다가 한번 이렇게 최대한 접어서 반으로 접어주시고 스티커를 테이프를 해주신 다음에 꽃이 살짝 보이게 앞으로 좀 당겨주시고 카네이션 좀 들켰는데 아래쪽을 다시 한번 테이핑질 해서 테이핑 해주셔서 안 보이게 투명하게 막을 씌워준 것처럼 돼요. 그럼 이때 돈을 잘 보이는 면으로 이렇게 접어주셔서 반으로 여기에 살짝 끼워주시는 거예요. 꽃 뒤로 해주시고 돈이 잘 보이는 게 좋겠죠? 이렇게요. 두 가지 방법이에요. 첫 번째, 두 번째. 뭐 원하시는 걸로 다, 다 해주셔도 되는데요. 제가 사용하고 있는 건 일단 요거를 많이 사용하고는 있어요. 그냥 바로 끼우실 수 있게. 이거는 이제 뺄 때가 조금 번거로우실 수 있는데 안전하긴 하겠지만 얘 같은 경우는 어 이렇게 제작해 주시고 빠지지 않게 랩, 어, 비닐이나 이런 거 커버를 씌워주시면 얘도 특별히 문제가 되진 않거든요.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저는 일단은 이렇게 돈을 어, 랩에 어, 비닐 씌워서 하는 방법으로 열 송이를 제작해 보겠습니다. 어, 소재는 유칼립투스를 준비했는데요. 이렇게 돈이 돋보이는 꽃을 하실 때는 종류를 많이 하시지 않고 또 소재도 한 가지 정도로 사용해서 돈이 묻히지 않게 하시는 게 좋아요. 이제 시작해 볼게요. 만원 글자가 잘 보이게 해주시고요. 꽃 세 개 정도의 소재 하나 더 넣어볼게요.
일단 꽃 넓이만큼 자르신 이 부직포를 살짝 어슷 접으셔서 얘는 여기다가 둘게요. 그리고 똑같은 거 한 장 접으시고 똑같이 어슷 접으신 다음에 살짝 이렇게 주름 잡으실게요. 다시 피고 이렇게 주름이요. 그리고 얘를 앞에 이렇게 대주시고 얘도 똑같이 이렇게 그냥 폭 감싸주실게요. 탈색도 간단하고 뭐 철사나 이런 거 안 써서 손톱에 무리도 덜 가고 괜찮더라고요. 부직포지는 처리가 됐고요. 포장지. 저는 약간 이 플로드지 팔십 그램짜리 좀 도톰한 연보라 계열을 선택을 했어요. 그래서 요거 일단 요 정도 넓이만큼 한 장, 그리고 똑같은 넓이로 두 장 더 잘라주실게요. 한 장은 살짝 육 대 사나 칠 대 삼 정도 잘라주시고요. 그래서 이렇게 약간 어슷 접어주시고 살짝 가운데, 가운데 잡아주시고요. 그리고 살짝 이런 롤링감을 활용해서 이렇게 살짝 꼬기, 꼬기. 여기는 이렇게 피면 돼요. 여기도 이런 롤링감 활용하셔서 마지막 거는 살짝 잡아주시고 여기 리본은 원하시는 리본으로 묶어주시면 돼요. 제가 두 번째는 돈만 보이게 이렇게 좀 쉐입을 수정을 해봤는데요. 이것도 한번 포장해 볼게요. 소재를 좀 줄이고 돈을 살린 두 번째 버전입니다. 포장지는 똑같이 재활용했어요. 제 생각에 이게 조금 더 눈에 잘 띄고 좋은 것 같아요.